삼손이 했었던 일은 사사가 아니라 항상 여인에게 빠져 있었고 옳지 못한 일들을 반복적으로 하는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삼손을 성경은 사사라고 기록을 하고 있지만 이게 정말 사사가 맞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삼손뿐만 아니라 모든 사사들도 마찬가지이지만 실패한 사사라고 얘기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형편없이 살아온 사사가 당하는 결과의 말씀이 28절 말씀입니다. 삼손의 마지막 모습 한 장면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큰 힘이 있었을 때는 제대로 살지 않다가 마지막에 와서 삼손이 얘기합니다. 말씀 보세요. 28절. 나에게 강하게, 나를 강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여러분 16장 28절 말씀에 부르짖다, 거기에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부르짖다. 부르짖다는 카라라는 단어예요. 카라. 지속적으로 부르짖다. 이게 반복적으로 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뒷줄에 보면 나를 강하게 하사 이렇게 되어 있죠. 강하게 하사의 동그라미. 강하게 하사, 뭐 말 그대로 나를 강하게 하십시오, 뭐 나를 힘나게 하십시오, 이런 단어의 의미이기도 하지만 수선한다는 얘기예요. 수선, 옷 수선하는 거, 옷이 구멍 났을 때 수선하는 거. 그래서 삼손이 지금 하나님한테 외쳤었던 두 가지 말만 가지고 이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하면 삼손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형편없이 살았던 삼손이, 망해버렸던 삼손이 이제 다시 하나님 저를 계속 기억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제 인생이 이렇게 누더기처럼 다 찢어졌습니다. 구멍이 났어요. 옷이 갈기갈기 찢어졌는데 하나님 저를 뭐 해달라는 얘기예요? 수선해달라는 겁니다. 저를 이렇게 좀 다시 한번 제대로 무언가를 보여줄 수 있도록 하나님 저를 수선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이 16장 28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삼손이 그렇게 했었던 기도의 결과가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었었던 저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16장 30절 저 말씀을 보여주셨습니다. 삼손이 그 기둥을 무너뜨림으로 블레셋 사람의 수천 명을 물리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노트에도 한번 질문을 한번 써놓을까요? 이 결과, 블레셋 사람을 죽인 결과는 여러분이 한번 대답해 보세요. 삼손이 각성했기 때문에 그렇게 이뤄진 결과냐라는 거죠. 삼손이 마음을 다 잡고 삼손이 아, 내가 한번 이제 다시 한번 하나님께 쓰임 받아야 되겠다. 그 결과 저렇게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보면 큰 성공, 전쟁의 승리를 얻게 된 것이냐라는 질문을 하게 되는데 사실 그렇지는 않다는 겁니다. 삼손이 여러분 노트에도 써놓으세요. 삼손이 각성을 하든 삼손이 실패해서 죽든 이렇게 써놓으세요. 삼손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은 이뤄진다. 반드시 이뤄진다. 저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삼손이 살아있을 때보다 지금 삼손이 죽는 그 순간에 그 마지막에 삼손이 더 많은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고 무찌를 수 있었던 이유는 삼손이 무언가 각성했기 때문이 아니라 이 13장 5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앞에 보고 시작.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다 같이 말씀 읽고 항상 아멘. 하나님께서 마노아의 가정에게 새 생명을 주실 때 하나님이 주셨던 약속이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셨지만 하나님 삼손이 엉망으로 살았잖아요. 삼손이 정말 말도 안 되게 하나님의 뜻 정반대쪽에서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렇게 새 생명을 주셨지만 어떻게 삼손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구원을 받겠습니까? 삼손은 실패한 사사잖아요 라고 얘기하는 것이 우리의 생각이고 판단일 수 있지만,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뜻은 신실하게 이뤄지신다. 여러분 옆에 있는 친구를 보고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너랑 상관없이 이뤄진다. 네 실력과 상관없이 이뤄진다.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그냥 여러분 반대로 생각해보면 너무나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새 생명이 실패하고 엉망으로 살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가 한 가지 걸리는 게 있어요. 아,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은 아니구나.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이 어떤 선택한 사람을 통해서만 결정되는 것이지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것이 아니구나라는 잘못된 생각을 하게 되죠. 여러분 성경에 그런 얘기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왜 믿음의 조상이 됐어요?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은 어떻게 해서 믿음의 조상이 됐을까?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이유를 성경을 아무리 찾아봐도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이유가 없어요. 그냥 가만히 서 있었던, 복을 구하면서 그냥 우상을 섬겼었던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찾아오셨고 그 아브라함이 그냥 떠나라고 말씀하셨고, 떠났을 때도 아브라함이 얼마나 많은 실수를 했습니까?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기도 하고 엄청나게 많은 실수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봤을 때 믿음의 조상이 될 만한 자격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것도 사실이죠. 아들을 준다고 얘기했었는데 아브라함이 뭐 했습니까? 자신의 여종과 동침해서 하갈과 동침해서 이스마엘을 낳았잖아요. 아브라함의 모든 인생을 잘 보면 늘 넘어지고 늘 실수하고 늘 이렇게 뭐라 그래 부족한 인생을 살았던 것이 아브라함의 인생이었어요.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이 처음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그 약속, 하나님이 너는 그렇게 될 거야 라는 그 약속 때문에 그 약속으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만났었던, 하나님이 사용하셨던, 하나님이 붙드셨던 모든 사람의 공통점은 한결같이 똑같았어요. 따라합시다. 형편없었다. 옆에 있는 친구 보세요. 너처럼. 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그 형편없는 사람들, 사람들이 봤을 때 어떻게 예수님은 저런 제자를 쓸까? 어떻게 예수님은 저렇게 세리들을 쓸까? 제대로 된 사람을 써야지. 어떻게 예수님은 그렇게 예수님을 믿었었던 사람들을 핍박하고 죽였었던 바울, 사울을 들어서 사도로 부르셨을까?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왜 그렇게 결정하셨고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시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이 뜻하신 것을 결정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다. 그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삼손은 사사처럼 살지 않았어요. 삼손은 사사처럼 산 게 아니라 삼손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완벽한 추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13장 5절에 말씀하셨던 저 말씀, 보라, 하나님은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 사람들 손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그리고 이 사람이 그렇게 할 것이다. 사람들이 봤을 때 형편없어 보이고 능력 없어 보이고 의미 없어 보이는 인생을 살았던 삼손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삼손을 통해서 삼손이 살아있을 때보다 죽을 때 블레셋 사람들을 더 많이 물리치는 인생으로 삼손의 인생을 이끌어 가셨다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그럼 정리합시다. 여러분, 인생에는 두 가지 인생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것을 믿고 최선을 다하는 인생. 그런데 세상에는 그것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실력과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우리 가운데 그런 친구들은 없겠지만 그렇게 하기 위해서 공부하고 더 내가 무언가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노력과 수고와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향한 게 아니라 나를 향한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열심히 해야지, 그래 하나님이 날 쓰시지. 내가 열심히 뭔가를 잘 해야지, 그래 하나님이 날 쓰시지. 사랑하는 여러분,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여러분과 제가 준비되어 있지 않아도 여러분과 저를 향한 하나님의 뜻, 여러분과 저를 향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반드시 응답되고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니까. 우리의 실력과 우리의 능력 때문에 우리에게 주시는 열매를 결정하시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축복하시기에 저는 그렇게 믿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믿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것이다. 동의하시면 아멘. 내가 공부를 잘하든 못생겼든 잘생겼든 우리 집이 좋든 안 좋든 환경이 좋든 안 좋든 상관없이 하나님은 나를 등대로 부르셨고 예배하게 하셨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는 이 예배 자리에서 지금도 나에게 끊임없이 말씀해 주시고 축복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내가 삼손처럼 엉망인 삶을 살아도 지금 여러분 주변의 상황이 어렵다 하여도 내가 원하지 않는 일들로 인해서 내가 아픔과 슬픔을 당하고 있다고 하여도 하나님은 반드시 좋은 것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실 수 있는 분이시다. 동의하시면 아멘. 그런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오늘 말씀을 또 삼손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말씀 준비하면서 조금 저의 개인적인 적용이지만 이번 한 주가 많이 생각이 났어요. 오늘 8학년 또 5학년 종업식이 있고 내일은 임원단 선거가 있고 또 수요일에는 스쿨라잇 마지막 리허설이 있고 목요일에는 졸업식이 있고 또 그 목요일날 저녁에 또 스쿨라잇이 있고 또 금요일날은 outreach 파송식 예배가 또 따로 있고 토요일날 저 개인적으로 토요일날 10시에 공항에 가서 새벽에 몽골에 들어갔다가 일주일에 또 우리 교감쌤하고 우리 outreach 팀원 18명 일주일에 사역을 또 하고 돌아옵니다. 생각을 해보니까 아, 실수도 많겠구나, 어려움도 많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 말씀 준비하면서 항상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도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항상 좋은 것을 주실 것이다. 하나님은 이미 좋은 것을 계획하고 우리에게 주시려고 부어주시려고 준비하고 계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선생님들 스쿨 라이프 준비하는데 부담도 되시고 학기 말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실수하면 어떡하지, 우리 반 잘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겠죠, 당연히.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반 친구들 열심히 스쿨 라이프 준비하면서 우리 반 싸우면 어떡하나, 또 열심히 잘 준비 안 하면 어떡하나, 그래서 반 친구들끼리 감정이 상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 그럴 때마다 오늘 말씀 기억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실 것이다. 내 몸뚱아리가 춤추기 참 힘든데 우리 반 춤춘다고 하네, 너무 힘들겠다 라고 하지만, 그래서 내가 마음에 시험도 들지만 하나님은 그래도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약속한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다. 우리가 오늘 그 하나님을 믿고 붙들고 기도로 이번 한 주를 시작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